북한산 쌍문철학원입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베이스 바리톤 성악가 겸 크로스오버 가수 손태진 씨의 생애와 이름풀이를 해보겠습니다. 천구백팔십팔 년 시월 이십일 서울특별시 출생하였습니다. 본관은 밀양손씨입니다. 심수봉의 언니의 손자이다. 싱가포르에서 십칠 년 정도 거주하며 초, 중, 고를 졸업했으며 한국어, 영어, 이탈리아어, 프랑스어, 중국어 등 다섯 개 국어를 할 수 있다고 합니다. 원래 호텔 경영에 관심이 있어서 실제로 프랑스 바텔 호텔학교에 합격했지만 결국 서울대학교에 입학해 성악을 전공했으며 군복무는 이천십사 년 삼월 군번으로 한국 나이로 이십칠 세에 상당히 늦게 간 편이며 성악 주특기로 입대해 계룡대 군악대에서 복무했습니다. 서울대학교 성악과를 졸업한 이후 서울대 대학원 생활을 하면서 유엔젤 보이스 그룹 활동을 병행하던 중 팬텀싱어 출연으로 우승하여 포르테 디 콰트로의 멤버가 되었다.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에는 불타는 트롯맨의 삼십육 번으로 출연 후 최종 우승자에 등극하며 다양한 장르를 선보이며 사랑받고 있다. 베이스 바리톤 성악가 겸 크로스오버 가수 손태진의 이름풀이를 해보겠습니다. 손자손 클테 별진 사용하고 있습니다. 성명학적 수리오행 점수는 백 점 만점에 칠십삼 점 나왔습니다. 초년운 원격 십육 수. 성품이 원만하고 도량이 넓으니 강유를 겸비하였습니다. 재능과 지혜를 가지고 큰일을 이룰 수 있습니다. 가업도 계승하여 발전시킬 수 있으며 행복을 가져다주는 수리격입니다. 특히 여성은 기품과 덕망이 있고 오복을 두루 갖추게 됩니다. 장년운 형격 십구 수. 지혜가 출주하고 용모도 좋아 인재로 기대하지만 일시적 성공에 불과하며 중도에 실패하니 때를 잘못 만난 인물이 됩니다. 부부인연도 박약하며 육친의 덕이 없고 살상, 질병 등의 흉운이 따릅니다. 이러한 흉함이 거듭되면 정신적인 질환을 겪는 경우도 있습니다. 심신을 단련하고 업을 씻는다는 마음의 자세로 수행하면서 살아가는 것이 바람직하겠습니다. 중년운 이격 십칠 수. 큰 계획을 세워 초지일관하여 성취하니 만인의 존경을 받고 인기를 얻을 수 있는 대길수입니다. 심신이 건강하고 인내, 노력의 의지가 강하니 명예와 부귀를 겸비할 수 있다. 선천사주의 성품이 인간관계가 매우 유덕하고 사교성이 좋다면 더욱 진가를 발휘하는 수리입니다. 말년운 정격 이십육 수. 영웅적이고 위대한 발전과 파죽지세의 성과를 획득하는 수리입니다. 선천운과 조화되면 어려움을 돌파하고 대망을 가진 호걸의 기질로 영웅적 삶을 살 수도 있고 영리하며 의협심이 강한 수리로 보스 기질이 다분하여 앞장서기를 좋아합니다. 그러나 선천운과 조화되지 못하면 높은 지위에 오른다 하여도 일시적이며 어려움이 닥치고 파란만장한 인생이니 기륭교차가 심합니다. 가정운이 좋지 않고 구설, 변사 등 힘든 상황이 생기는 수리입니다.
베이스 바리톤 성악가 겸 크로스오버 가수 손태진 씨의 이름풀이를 해보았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북한산 쌍문철학원이었습니다.